사랑해요. 네. 다들 재밌게 봤니?
야야야야. 제가 더 행복해요.
현빈 씨 액션하고 유해진 씨 코믹이 너무 잘 어울렸고요.
짱이었어요.
너무 통쾌하고 유쾌했어요.
가족들끼리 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꼭 보세요. 재밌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액션 연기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10점 만점에 10점. 완전 재밌었어요. 강력 추천.
대한민국 최고의 카액션이 아니었나. 현빈이 잘생겼습니다.
유해진 배우님 너무 매력있어요.
유해진 잘생겼어요.
요거 정말 최고.
보내드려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조 대박기원 연습하기.
2017년 새해에는
새해 공조하세요.
공조하세요.
새해 공조하세요.
새해 공조하세요.